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허니버터가 먹고 싶은지 군옥수수가 먹고 싶은지 잘 모르겠거든요. 제가 지금 고르는 영상을 찍을 거예요.
네. 네.
아요. 아, 나 알 것 같아 순서를. 다시 섞어줘.
해봐.
어느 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보세요. 딩동댕.
어떤 맛일 것 같아?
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.
군옥수수 맛.
유진아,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니?
아, 허니버터를 보고 실망한 폼이 난 군옥수수 맛이 먹고 싶었나 봐.
<laughs> 도라이. 그냥 먹어.
군옥수수. 아니 아니 아니.
응.
허니버터 아몬드로 오늘 할게요.
네.
응, 응, 응,
맛있어? 맛있어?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응, 응. 허니버터를 먹길 잘했다. 근데 그러니까 잔재주를 많이 부렸거든.
응. 응.
보면 막 이런 것도 막 넣었는데 맛이 나는 승자는 허니버터의 손을 들어줘.
응.
그대가 이겼습니다. 허니버터.
응. 허니버터. 역시, 역시 허니버터.
단짜는 못 이겨. 알겠어?
단짜는 못 이겨.
단짜는 못.
응.
이런 옥수수가 이런 잔재주를 좀 부렸지만
옥수수도 하나만 줘봐봐. 이거 맛있나 먹어보자.
그거 같아요. 노뚜럭?
아, 논두렁. 아, <laughs> 밭두렁.
논뚜럭? <laughs> 밭두렁, 밭두렁.
밭두렁, 밭두렁.
밭두렁. 어렸을 때 그거 알죠?
어, 어, 어? 됐어요, 됐어.
이 맛 아는데? 이 맛 아는데? 이게 과자 있는데 이 맛으로?
요즘에
아, 있는데? 아는 맛인데? 아.
요즘 그 옥수수 같은 걸로 많이 만들잖아. 어?
약간 굿자지만 약간 조금 더 자극적인 콘칩?
아, 그치, 콘칩.
근데 좀 자극적인 콘칩인데 여러분들 왜 허니버터가 더 좋은지 알았어. 허니버터가 좀 더 부드러워.
음.
이 친구가 다시 한번 승. <laughs> 나의 베프 바프 H는 꿈이야.